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clears throat> 판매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끼기. 네, 첫 번째 거는 샘플이라고 <clears throat> 저, 어, 써져 있는 어, 레이미표 반짝 탈, 딸기 파르페입니다. 이것은 어, 판매를 할 건데 이거 가격은 어, 천 원으로 할 것이고요. 이거는 칠, 칠십 밀리리터에 들어가 있는 통, 아, 칠십 밀리리터 통에 천 원입니다. 어, 좀 비쌀 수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게 반짝이가 비싸거든요. 그래서 반짝이 값을 한 거고 액괴 만드는데도 좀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리고 어, 이거는 제 아이디어고 누구 출처를 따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좀 더 오래 걸렸기 때문에 어, 천 원으로 저는 판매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어, 그 전에 영상 올린 거와 같이 네, 올린 거와 같이 주문 제작을 할 겁니다. 이, 이거의 가격은 천 원입니다. 천 원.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샘플인데 이제 이거는 너무 연한데 어, 얘, 얘는 뭐지? 이거는 레이미가 안 들어가요. 앞글자에. 얘는 약간 좀 찐득하면서 폭신폭신 거리는 그래가지고 제가 얘 이름은 바로바로 레이미가 만든 을 안 붙이고 그냥 얘는 딸기 쉐이커, 아니 딸기 쉐이크입니다. 이거 가격은 팔백 원으로 할 것입니다. 어, 이것도 앞에서 말했다시피 바로 주문 제작입니다. 얘도 이렇게 샘플이라고 써져 있는데 얘는 약간 색깔이 연해요. 그래서 이거는 레이미가 만든 딸바, 딸바 주스입니다. 이건, 이거는 딸바 색깔입니다. 약간 약간 누리끼리한 색깔이어서 딸바 색깔이라고 할게요. 얘도 앞에서 말했다시피 주문 제작이고요. 얘의 가격, 가격은 칠백 원입니다. 얘는 칠백 원입니다. 아시겠죠? 많이 사주세요. 이건데요. 이것은 이름이 있어요. 레이미가 만든 와따껌 복숭아맛입니다. 얘는 샘플로 나왔고요. 어, 얘는 입증이 될지 그냥 합쳐져 있을지 음, 모르겠는데 얘도 주문 제작이고요. 어머, 얘가 꼬였네요. 이건 왜 와따껌이냐면 얘가 보시다시피 약간 색깔은 좀 그렇지만 이걸 섞으면 약간 복숭아 색깔? 어, 이거 화면상으로는 진짜 복숭아 색깔로 나오는데 여기에는 약간 더 주황색 빛이 돈다고 보면 되는데 어, 이거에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와따껌에 들어간 그 복숭아 맛에 들어간 그 동글동글한 톡 터지는 것 같아서 어, 레이미가 만든 와따껌 복숭아 맛으로 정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겠고 어, 앞에서 말했다듯이 바로바로 주문 제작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오해는 삼가해주세요. 그럼 여태까지 레이미였습니다. 그럼 안녕.